안녕하세요. 저는 BJ LEGW입니다. 안녕, 호랑아. 안녕하세요. 그래, 오늘 기분 어떠니? 존나 좋음. 그래. 자, 네가 할 말이 있어서 온 거다. 뭔 할 말이지? 슈바! 안녕하심. 저 병신임. 슈발. 당신이 7살 때부터 나 존나 쳤잖아. 그래, 그래. 말할 말은 뭐지? 슈발. 고멤 뽑음. 고멤 뽑음. 슈바. 고멤. 고멤. 고멤! 뽑음. 슈바. 고멤 뽑음. 여자 두 명 뽑음. 남자 한 명 뽑음. 나이는 상관없음. 어른만 아니면 괜찮음. 슈바, 댓글에다. 댓글에다. 슈바, 스카이프 아이디. 슈바빠. 어디 사는지. 닉네임. 자신 있는 거. 다짐. 전화번호. 전화 올 거임. 전화번호 장난 전화하면 나한테 말하심 됨. 신고할 거임. 호랑아, 너 손 있니? 손 있뜸. 손 있뜸. 손 있뜸. 존나 약해. 이 새끼 존나 약한 손. 씨발, 하지 마셈. 하지 마셈. 씨발 개새끼, 씨발 죽여버려. 이 개새끼를, 씨발. 아. 죄송합니다. 너무 유치했죠? 아, 고멤 뽑습니다. 아까 다 설명해 드렸죠? 이 개새끼가, 이 호랑이 새끼, 씨발. 개새끼. 존나 사태 병신 새끼. 죄송합니다. 네, 그러면 여기서 바이!